안녕하십니까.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전식입니다. 자, 오늘 3월 18일입니다. 봄이 오는 것이 아니라 겨울이 오는 것 같습니다. 눈도 아침에 많이 내렸고요. 지금은 다 녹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또 날씨가 쌀쌀하기에 제가 또 패딩을 입고 영상을 찍으려 합니다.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 2025년도 봄 개장에 앞서 저희들이 2주 동안 저희 전 직원들이 정말 많이 많이 힘들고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정말 야심차게 많은 수종과 많은 식물들을 오늘 그 세팅을 다 했고요. 작년 한 해 힘들었는데 올 그거를 움츠리지 않고 더욱더 화이팅 하면서 더 고객님들이 원하시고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식물들을 많이 수입하고 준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저희가 화성시 남양읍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이웃에 있는 우리 안산시, 시흥시, 수원시, 우리 화성시뿐만 아니라 정말 적극적으로 홍보도 많이 하고 우리 그 관내 그 현수막도 많이 했습니다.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이면 벌써 한 3주 전부터 많은 그 고객님들께서 그 문전성시할 만큼 많이 오셔가지고 식물들을 구입하셨고 많이 칭찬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지금부터 우리 그 각 파트별로 우리 화성나무도매시장에서 준비한 2025년도 봄 개장을 알리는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부터 많이 문의하시고 기다리시던 유실수 과일나무가 1년생 어린 묘목부터 올해 바로 열매가 열리는 결실주까지 열맞춰 빼곡하게 준비되었습니다. 해마다 인기 좋은 베스트셀러 품종부터 신품종까지 건강한 묘목으로 선별하여 진열했고 뿌리도 마르지 않도록 촉촉하게 유지 관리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셔서 쇼핑도 하시고 선택하시기에 보기 좋게 잘 가식해서 진열되어 있는 유실수존입니다. 또 각종 약용수, 특용작물, 묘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약용수 작물들도 많이 있어서 이것 또한 봄 시즌에는 항상 인기가 많은 품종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 약용수 재배 전문가께서 건강한 특묘로만 선별해 주셨기 때문에 묘목 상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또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에서는 해마다 선진국에서 많은 품종의 상품들이 수입되고 입고됩니다. 올해도 역시 기대하셔도 좋은 상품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년부터 대한민국이 들썩이는 4개 수국 렛츠 댄스 시리즈 수국은 올해는 시작부터 아주 난리입니다. 미리 예약 주신 물량을 대량으로 확보하고 더 많은 고객님들께 전해드리려고 최대 물량 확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수국부터 장미는 물론이고 계절별로 개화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꽃나무들이 여러 사이즈의 규격으로 다양한 품종이 입고되고 있습니다. 관리하기 쉬우면서 화려한 꽃의 다양한 색감으로 사로잡는 신품종 나무들도 많지만 우리나라 전통의 고유수종 나무들도 예쁘게 좋은 나무들이 정말 많이 있고 베스트셀러 상품들로 해마다 입고되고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푸르른 모습인 상록소준도 저희 매장의 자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1등으로 인정받고 있는 에메랄드 그린부터 블루 에로우, 블루 엔젤, 문그로우, 써니 스마르그 등등 원추형부터 직립형, 둥근 형태로 자라나는 나무들까지 여러 가지로 모양과 색감, 특색 있는 나무가 역시 다양한 사이즈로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나무도 작은 푸트무부터 사이즈도 다양한 반송, 황금소나무, 조형소나무까지 한 번에 쇼핑할 수 있습니다. 야외 정원에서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한 많은 나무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실내 가드닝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 필요하신 상품도 매주 새롭게 매장에 입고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재배하는 야생화도 매주 입고되고 있고요. 다음 달 4월 말쯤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만나보시는 우리 재배에서만 볼 수 있는 프리미엄 야생화들도 입고 예정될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화분까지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알고 계시죠? 이태리 토분, 베트남 토분, 그리고 플라스틱 화분, 친환경 화분, 기능성 화분까지 작은 사이즈부터 대형 사이즈까지 없는 것이 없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나무에 좋은 영양분을 줄 수 있는 유기질 비료도 다양하게 준비되었고, 원예 상토, 수국 전용 상토, 블루베리 전용 상토, 나무 껍질, 바크와 야자 매트까지 모두 모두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가드닝과 함께 필요하신 여러 가지 디딤석과 담장석, 화산사, 자갈까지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가드닝 생활에 필요하신 모든 자재들까지 한 번에 쇼핑할 수 있도록 준비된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경기 남부에서 최대 규모의 매장일 뿐만 아니라 가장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으로 건강한 상품만 준비해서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희 상호가 화성나무도매시장이라서 그런지 소량으로 조금만 구매할 수 있나요? 문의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한 개씩 구매하시는 고객님들부터 전문으로 농사를 지으시는 농가님들, 또 조경업체 고객님들, 다양한 업종의 영업장과 관공서, 지자체까지 다양한 고객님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신뢰를 기본으로 여러분께 최선을 다했더니 감사한 2025년이 시작되어 기쁜 소식도 가득 안고 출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은 조경식재 전문 면허를 취득한 법회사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작은 정원부터 카페나 리조트 같은 영업장에 특색이 있는 정원과 많은 아파트 내에 조경사도 진행하고 있고요. 상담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고객님과 함께 현장 실사 미팅을 고객님의 취향과 방향성을 듣고 현장의 조건을 반영한 저희 경험과 전문적인 의견을 제시해드리는 컨설팅과 견적까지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제안서와 견적서를 받아보신 많은 고객님들께서 거품 없이 정말 진솔한 견적서에 만족해 주셨고, 제가 직접 시공까지 작업을 다 마친 후에도 높은 만족감과 신뢰할 수 있는 기업으로 계속 이어지는 인연으로 만나 뵙고 있습니다. 작은 공간이라도 문의 주시면 정성껏 함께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 2025년도에 준비한 그 식물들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우리 내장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2025년도 개장 기념으로 모든 화성나무도매시장의 식물, 화분, 모든 것을 10% 할인 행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댓글에 참여해 주시는 분 10분을 뽑아서 선점해서 저희 유럽목수 뿌띠 시리즈 3만원짜리를 10분께 바로 무료로 택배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영상을 통해서 우리 고객님들께 그 할인 행사뿐만 아니라 고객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식물을 기분 좋게 보내드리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고 빵 드시고, 저 뒤에 보시면 저 빵, 백다방 베이커리 있죠? 빵도 드시고 우리 바람 쐬러 우리 화성나무도매시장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남부 최대의 원예 단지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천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